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는 그 자기의 커스터마이징을 올려가지고 돈을 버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제가 커마 좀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할 겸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그냥 이제 이 여기 일시 눌러서 스냅샷 누른 다음에 그냥 찍으면은 그냥 찍은 거를 올리려고 하면은 이런 글들이 떠요. 보면은 뭐야, 커스터마이징 없는 스타, 이미지는 스타일로 등록할 수 없습니다라는 게 뜨거든요. 여러분들 하실 때 스냅샷 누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 정보 포함을 이걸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찍은 것들은 이제 여기에 등록이 가능을 해요. 한번 이제 중단하고 다시 한번 눌러봅시다. 눌러보면 내 이미지에 스냅샷 스타일샵 있죠. 여기에서 한번 이거 말고 딴 걸로 한번 바꿔볼까? 네, 이걸 대표 이미지로 하고 다른 것도 한번 추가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야, 네? 또 궁금하실 수 있으니 찰칵 옆태까지 이 정도면 되지 않나? 앞뒤 옆이 옆선 정도로 해가지고 이게 약간 마도 그거 들었을 때 이쁜데 마법서 들었을 때가 좀 이쁜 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다 찍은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추가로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. 추가로 올릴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어, 다 올려줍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어, 어, 마린시티아이파크 컴, 커마 섹시하고 공유합니다. 이렇게 하고 다시 해가지고 등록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등록이 됐죠. 이제 마린시티 아이파크 커마 검색하시면은 여기 또 이제 해가지고 어차피 다운받는 데는 공짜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그냥 이렇게 받으실 분들은 스타일 다운로드 누르면은 다운받아지고 나중에 외형 변경까지 하시면은 그때 이제 그 벌린 것들이 이렇게 좀 들어오고 이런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가능하니까 다들 자기 커마 한번 올려본 다음에 이제 또 궁금하신 분들도 제 거 이제 커마 이제 구매하시고 나면은 이게 커스터마이징 쪽이었나? 어, 스타일샵이었나? 여기서 뭐 들어오나 아무튼 뭐 해가지고 그때 릴카님 거 영상을 제가 보니까 막 뭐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. 큐나가 어디서 이제 거래소에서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막 큐, 큐나가 막 계속 입금이 되더라고요. 커마 팔린 것들로. 그래서 그 생긴 큐나들로 키나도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창고 인벤도 확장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캐릭 이쁘죠? 혹시라도 이제 제가 커마 좀 마음에 들다 하시는 분들은 받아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